그러면 검정이 나왔는데 다른 구절에 노란색이 나와. 이건 색채 대비일까 아닐까? 자, 시어는 시인의 내면을 감각적 언어로 형상화하는 거죠. 시가 뭐냐? 언어 예술. 음악은 뭐냐? 청각 예술. 미술은 뭐냐? 시각 예술. 시는 뭐냐? 언어를 통한 예술, 언어 예술. 알겠죠? 그럼 예술 분야에서 시는 그림으로 보여줄 수가 없고 이걸 들려줄 수도 없고 누가 낭독해주지 않는 이상 그 자체를 보면서 어떠한 이미지를 떠올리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활용하는 게 이런 이미지들이에요. 문제 풀 때 감각적이라는 말이 나오면 아, 이건 굉장히 센시티브해 이 말이 아니야. 오감을 말하는 겁니다. 오감. 알겠죠? 오감. 시청후미촉 이거 말한다고. 오케이? 자, 시각, 눈으로 보는 거죠. 예를 들면 흰 나비, 흰, 청무밭, 청 이런 거. 이건 초딩 6학년도 안다. 시, 청각은 뭐냐? 귀. 둥기둥 줄이 울면 거문고에 줄이 울려요. 청각. 후각, 코, 냄새, 매화 향기 뭐 이런 거. 미각, 혀, 맛. 세월이여 소금보다 짜다는 도시법을 쓴 거지 지금? 짜다. 미각. 촉각, 피부. 젊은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 서늘한. 열로 상기한 뭘 뜨거워. 혀로 느끼냐? 뱀이야 뱀? 피부로 느낀다. 촉각. 공감각. 이거 뭐 중딩 때부터 한 거 아니야. 두 가지 감각이 함께 쓰이는 거죠. 공, 감각 이렇게 되잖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게? 수능에는 공감각적 이미지라고 말이 직접 나오기도 하지만 다른 말로 나올 때가 많아요. 하나의 감각이 다른 감각으로 옮겨간다. 요거를 뭐라 그래? 그렇지, 이걸 감각의 전이라고 합니다. 감각의 전이 옮겨간다. 금빛 게으른 울음 이런 말에서 소의 금빛 게으른 울음 이런 말이거든. 공감각이 나오면 뭐뭐의 뭐뭐화 이걸 많이 하죠. 애들이 그 헷갈린대요. 이건 뭐뭐의 뭐뭐화 뭐니 이건? 시각의 청각화? 망했습니다. 뭐뭐의 뭐뭐화 그 기준이 뭐냐면 결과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 그걸 앞으로 빼는 거야. 말하고자 하는 것을 앞으로 빼. 분수처럼 흩어지는 푸른 종소리. 하고 싶은 말이 푸른이냐 종소리냐? 종소리. 청각의 푸른 시각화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럼 잘 봐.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금빛을 우는 거야? 울음을 우는 거야? 말하고자 하는 건 이거야 이거. 이거 울음은 청각이잖아.
금빛은 시각이야. 애들은 보통 이 순서대로 해서 시각의 청각화 망했다. 말하고자 하는 게 뭐야 지금? 울음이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야 돼? 청각의 시각화 이렇게 하는 거야. 말하고자 하는 걸 앞으로 당겨. 알겠나요? 이렇게. 자, 너 밑에 CF conference 참고사항 봐요. 복합감각적 이미지. 들어봤어요? 복합감각은 공감각하고 헷갈리는 거야. 공감각은 두 가지 감각이 결합된 표현이고 복합감각은 두 가지가 나오긴 하는데 따로따로 쓰인 거야. 알겠나요? 이거는 그냥 여러 가지 나열한 거예요. 봐봐. 술 익는 마을마다. 술이 익어간다는 건 보통 뭘로 알 수 있을까? 냄새로. 그 후각이야. 타는 저녁 노을. 하늘에 저녁 노을이 불탄대. 이건 뭐겠어? 시각인데. 따로 쓰였잖아, 따로. 따로따로 잘리잖아. 이게 복합감각이야. 그럼 해봐. 자, 선생님이 예로 들어주는 요 구절은 뭔지 맞춰봐. 하늘은 푸르고 종달새 지저귀는 소리는 정겹다. 이건 뭘까? 이건 복합 감각적 이미지야. 따로따로니까. 알겠죠? 푸른 종소리 이런 게 한꺼번에 쓰이는 공감각이라 이거야. 요거 헷갈리면 안 된다. 알겠나요? 자, 다음 색채 대비 두 가지 이상의 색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거죠. 조심할 게 있어요. 색채 대비에서. 예를 들면 검정, 검은색이 나왔어. 색채 대비 뭘까? 흰색. 딱 떠오르는 게 이런 거죠. 그러면 검정이 나왔는데 다른 구절에 노란색이 나와. 이건 색채 대비일까 아닐까? 맞아요. 잘 들어. 색채 대비는 반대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거는 두 가지 색깔이 함께 놓여 있을 때 어느 하나가 확 두드러진다. 요걸 색채 대비라고 해요. 반대의 색깔만 떠올리면 안 된다. 알겠나요? 깔 좀 봐봐. 흰색, 빨간색. 이건 색채 대비가 될까 안 될까? 됩니다. 그러니까 애들 잘못 생각하는 거야. 아, 빨간색은 파란색이어야지 이래버린다고. 하얀색이면 까만색이고. 아니란 얘기야. 그러면 흰색, 파란색 될까 안 될까? 됩니다. 색채 대비야. 흰색과 함께 있으면 파란색이 확 두드러지거든. 알겠나요? 파란색, 초록색 색채 대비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같은 계열이에요. 같은 계열은 안 돼. 빨간색, 핑크색 안 됩니다. 이걸 색채 대비라고 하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거야. 자, 그래서 이 예문을 봐봐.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푸른색과 흰색, 요거 애들이 색채 대비 아니라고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푸른 바다면 검은 돛담배여야죠. 아니지. 흰 돛담배니까 검은 바다여야죠. 이런 애들. 또는 푸른 바다니까 빨간 돛담배. 이게 아니라고. 알겠나요? 색채 대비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두세요.